그러니까 요런 문제가 이제 조건부에서 처음에 나오는 유형 중에서 제일 이제 어떻게 보면 뭐 대표적이다, 뭐 전형적이다 우리가 이렇게 많이 이야기를 좀 하거든. 그러니까 너희가 표 그려서, 그러니까 표를 그린다라는 거는 우리가 어떤 인원수를 정리를 좀 해보겠다라는 거잖아. 그래서 얘를 이제 복습만 한번 하자 이거야. 자, 얘들아, 남학생이랑 그 다음에 여학생이 있는데 남학생이 총 몇 명? 그 다음에 어, 중국어 이제 일본어까지 쓰자 얘들아. 중국어랑 그 다음에 일본어가 있는데, 자 얘들아, 남학생이 총 열여덟 명이고 여학생은 총 몇 명이야? 열여섯 명이 지는 건데, 남학생 중국어가 열두 명이니까 당연히 일본어는 몇 명이야? 여섯 명이 되는 거고, 여학생 일본어가 일곱 명이니까 중국어가 아홉 명이 돼서 스물한 명, 열세 명, 총 몇 명? 서른네 명이 있는 이런 상황이야. 여기까지 괜찮겠니? 그래서 너희가 봐봐. 중국어였을 때 여학생일 확률. 그러니까 여자애는 여자애인데 조건이 뭐가 되는 거야? 중국어가 되는 거 맞아. 그러니까 이거는 N중분의 N 여 교집합 중이라고 할 수도 있고, 아니면 P로 쓸 수도 있고, 이건 둘 다예요. 괜찮지? 근데 어차피 P로 쓰더라도 분모는 다 몇이 돼서 삼십사가 돼서 약분이 어차피 될 거잖아. 그러니까 이거를 P로 풀든 N으로 풀든 상관은 없는데 이거를 너희가 자유자재로 우리가 가져야 되는 거야. 그러니까 N으로 나눈 풀게 N 중분의 N 중이, 중이 몇 명인데? 스물한 명. 그 다음에 여학생 중국어가 몇 명인데 얘들아? 아홉 명이니까 바로 이제 몇이라고? 구라고 가주면 되는 거 맞아. 이거는 굉장히 좀 조건부 확률의 느낌이 좀 나지. 일반적으로 이게 조건부 확률이라는 게 원래는 얘들아 전체가 표본은 S라고 보잖아. 그 S가 좀 축소되어 있는 상황이거든. 근데 이거를 만약에 이제 그냥 복습하는 거니까 P 중분의 P 얘들아 여, 교, 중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버리게 되면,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풀어주는 게 너희가 P로 풀게 되면 더 이상 이제부터는 조건부가 아닌 거야. 그냥 조건부를 배우기 전으로 생각을 해. 조건부를 잊어버려 얘들아. 그 다음에 그냥 과거로 돌아가서 우리가 딱 확률까지만 배웠을 때 너희한테 이렇게 상황을 주고서 얘들아 여기 전체 서른네 명이 있는데 이것 좀 구해봐. 중국어였을 확률 좀 구해봐. 그럼 당연히 너희는 삼십사 분의 몇이라고 할 거거든? 이십일이라고 할 거거든. 괜히 조건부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있는 거잖아. 그 다음에 너희가 얘들아 서른네 명, 이거는 무조건 삼십사 분의거든? 어떤 반이 서른네 명이 있는데 너희가 아무나 임의로 선택을 했는데 걔가 여학생이면서 어떤 선택? 중국어였을 확률 좀 구해봐. 그럼 당연히 삼십사 분의 뭐라고 쓸 거니까? 구라고 쓸 거니까 삼십사가 약분 된 거잖아. 그러니까 당연히 값은 똑같지만 우리가 위에 것처럼 푼다는 건 아까 좀 전에 얘기했듯이 굉장히 조건부 냄새가 난다니까, 그치? 근데 아래 것처럼 풀게 되는 거는 그냥 공식에 대입만 하면 더 이상 조건부가 아니다. 뭐 이렇게 우리가 사실 풀기도 해서 이 전형적인 이제 문제를 한번 좀 풀어본 거.